조심하세요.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저희를 위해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너로 정했다!
다들 기다린다고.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이려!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이려! 무지개 햇볕을 쬐어요. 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이, 이곳에서 시들길.
내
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생명은 원하는 걸 드리죠.
햇볕을 쬐어요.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이려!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런 게
결과 계산 중.
이곳에서 시들길.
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내가
돌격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조용법인 초과. 오명 개체.
무지개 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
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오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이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가죠.